어린왕자 낭독 시작하겠습니다. 나는 어린 왕자가 철새들의 이동을 이용해 별을 떠나왔을 거라고 생각한다. 떠나는 날 아침, 그는 자신의 별을 정성껏 돌보았다. 활화산들의 구멍도 청소했다. 어린 왕자의 별에는 활화산이 두 개 있었다. 이 활화산은 아침 식사를 끓이는데 매우 편리했다. 그의 별에는 휴화산도 하나 있었는데 그건 늘 그가 말했던 것처럼 언제 다시 불을 뿜을지 알 수 없는 것이었다. 그래서 휴화산도 청소해 주었다. 화산들은 잘 청소해 주면 폭발하는 일 없이 규칙적으로 부드럽게 잘 타오른다. 물론 지구의 화산들을 청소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. 그렇기에 지구의 화산들은 우리에게 많은 재난을 가져다 준다. 어린 왕자는 좀 섭섭한 마음으로 바오밥나무의 마지막 싹들을 뽑았다. 다시는 돌아올 수 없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었다. 그렇게 생각하니 매일 했던 이 일들이 그날따라 유난히 친근하고 다정스럽게 느껴지는 것이었다. 마지막으로 꽃에 물을 주고 유리 덮개를 씌워주고 나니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날 것 같았다. 잘 있어. 그는 꽃에게 말했다. 그러나 꽃은 대답하지 않았다. 그는 다시 말했다. 잘 지내. 그러자 꽃은 기침을 했다. 물론 감기 때문이 아니었다. 마침내 꽃이 대답했다. 미안해. 나는 바보였어. 그리고 행복하길 바래. 어린 왕자는 꽃이 응성을 부리지 않는 것이 이상했다. 그는 유리 덮개를 손에 든 채 멍하니 서 있었다. 갑자기 조용하고 부드럽게 말하는 꽃을 이해할 수 없었다. 나는 네가 좋아. 꽃이 말했다. 그런데 너는 그 사실을 몰랐지. 그건 네 탓이야. 그렇지만 너도 나와 마찬가지로 바보였어. 하지만 이제 그건 아무래도 좋아. 부디 행복해. 그 유리 덮개는 내려놔. 이젠 필요 없어. 하지만 바람이 불면 괜찮아. 난 그렇게 약하지 않아. 시원한 바람은 오히려 몸에 좋을 거야. 나는 꽃이잖아.
그래도 벌레들이 나비를 만나려면 벌써 두세 마리쯤이야. 벌레 두세 마리쯤이야 견뎌야지 뭐. 나비는 무척 예쁘다며. 나비 말고 또 누가 나를 찾아주겠어? 너는 이제 곧 떠날 테고 짐승들은 걱정 안 해. 나도 내 발톱이 있거든. 그러면서 꽃은 천진난만하게도 가시 네 개를 보여주었다. 그리고는 말을 이었다. 그렇게 우물쭈물 하고 있지 마. 신경질나. 떠나려면 빨리 떠나. 꽃은 자기가 우는 모습을 어린 왕자에게 보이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. 그만큼 자존심이 강한 꽃이었다. 여기까지입니다.